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도자산연구소 이영길입니다. 아, 요즘 언론 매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상속세 과세 체계가 칠십여 년 만에 아마 개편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아직 확정된 건 없고요. 일부 상속세 어, 개정된다는 부분들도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속세 에, 과세 체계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 다음에 개정이 되더라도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으니까 오늘 그걸 좀 보려고 합니다. 상속세 과세 방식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유산세 방식과 유산취득세 방식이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는 유산세 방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유산세는 피상속인이 이 상속인이 남긴 유산 있잖아요. 그 유산을, 유산이 생기면 이 유산을 기준으로 해서 상속세를 부과하는 거예요. 상속인이 몇 명이 있든 뭐 상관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유, 피상속인이 남긴 유산, 유산에다가 과세하는 것이고, 유산취득세는요, 상속인이 피상속 유산을 남겼는데 거기에서 상속인이 얼마나 유산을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취득한 재산에 대해서 상속세를 과세하는 거예요. 개념 확실히 구분이 되죠. 에, 이 유산세는 우리나라하고 뭐 저기 저 미국, 영국 이런 쪽에서 유산세를 하고 있고, 어, 전 세계적으로는 유산취득세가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일본, 독일을 포함해서 많은 나라들이 유산취득세 하고 있는데, 참 재미있는 것은 우리나라가 어, 대륙법계 영향을 받았잖아요. 민법이든 헌법이든 다. 그랬는데 그게 독일에서 일본을 거쳐서 일본에서 한국으로 들어왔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대륙법, 대륙법계에 해당이 되는데, 이 상속세만큼은요, 이 영미법 쪽으로 가 있어요. 어, 일본은 유산취득세인데 한국은 유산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선 사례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갑이 있습니다. 갑이 부친인데요. 갑이 있는데, 이, 에, 우리나라는 상속 개시는 사망과 동시에 상속 개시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갑이, 갑에게는, 어, 자녀 A, 그리고 또 자녀 B, 그리고 어, 배우자 C, 이렇게 세 분의 상속이 있었어요. 근데 이 갑이 남긴 자산이 삼십억이에요.
삼십억이죠. 우리 유산세 방식을 먼저 볼게요. 유산세 방식으로 하면 삼십억이라는 이 상속재산에다가 과세를 하는 거예요. 그 과세하는 걸 나중에 나누어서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십억에서 출발이 되는데 이 기준으로 해서 이 삼십억 너무 많죠. 유산을 통으로 받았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 기초공제를 해줍니다. 기초공제를 이억을 해줍니다. 삼십억이, 삼십억에서 재산을 점점 상속재산을 줄이는 거죠. 줄이면 유리하잖아요. 두 번째는 자녀공제가 있어요. 자녀. 자녀공제에 일 인당 영 점 오억이에요. 일 인. 일 인당 영 점 오억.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번에 개정해서 일 인당 오억으로 올려주겠다라고 했는데 강간무소식입니다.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습니다. 세 번째 이제 배우자 공제를 해줍니다. 배우자 공제는 오억이에요. 근데 이 자녀가 한 명에서 여섯 명까지는 같이 보는 거예요. 복잡하게 자녀공제 하지 말고 기초공제와 자녀공제를 합쳐서 오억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일괄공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일괄공제. 그러니까 자녀가 있고 배우자가 있으면 일괄 기초공제랑 자녀공제 묶어서 일괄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배우자 공제 오억을 묶어서 십억 플러스 하면 십억 되죠? 십억까지는 받을 수가, 기본적 공제 받는 게 있어요. 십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일에 자녀가 없다면, 자녀가 없다면 배우자만 있으니까 배우자 기초공제는 한번 받을 수 있으니까 배우자만 있을 경우에는 오억과 기초공제 이억에 칠억을 받을 수가 있고요. 배우자가 없으면 자녀들은 오억까지, 오, 오억까지만 받을 수 있는 거죠. 여기 기초공제 합쳐서 일괄공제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상수 계산해 볼까요? 상수 계산해 보면 자, 이 십억은 공제가 되는 거죠. 그럼 총, 전체 삼십억에서 삼십억 마이너스 십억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십억이 남죠. 여기에다가 상속세를 곱해서 상세, 상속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억이면 십억에서 삼십억 구간이에요. 사십 퍼센트거든요. 곱하기 영 점 사. 일억일 때는 십 퍼센트고 오억 이하는, 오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사십 퍼센트를 곱했으니까, 그죠? 그만큼 이 누진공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일 점 육억을 빼주, 계산하면 일 점 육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빼주면 팔억에서 일 점 육억을 빼니까 정확하게 상속세는 육, 육억 사천만 원, 육억 사천만 원이 상속세가 나오게 됩니다.
이 공제에는요, 우리가 요 가장 기본적인 것만 했는데, 어, 더 있습니다. 이 피상속에 남긴 재산 중에 금융소득, 금융소득이, 금융재산이 있으면, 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최대 이억까지 할 수 있는 금융재산 공제가 있고, 또 상속인이 부모 이분을 모시고 한 집에 살았으면 동거주택 공제가 최대 육억까지 됩니다. 그런 공제들이 있는데 그건 특별한 경우니까 빼놓고 이렇게 계산을 가장 기본적으로 하면 육억 사천만 원 상속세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 이분들이 협의를 해서 일 대 일 대 일로 해도 되죠. 상속 재산을 십억, 십억, 십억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 안 맞아서 법정 지분대로 가서 할 수도 있죠. 법정 지분대로 가면 여기 일, 일, 일 점 오죠. 이걸 다시 분모로 환산하면 칠분의 이, 칠분의 이, 칠분의 삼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삼십억을 갖다 곱하면 대략 한 이게 얼마 되나요? 팔억 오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죠? 팔 점 오억. 여기도 팔 점 오억. 여기도, 여기는 여기 십칠억이 빠졌으니까 십삼억 이렇게 될 거예요. 물론 이 배우자 공제는요, 오억이긴 한데, 배우자 공제는 여기에다가 배우자 법정 지분이 있죠. 십삼억, 지금은 십삼억인데 법정 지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삼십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배우자 공제 특별히 해주는 건데, 그러면 이분은 여기에 법정 지분이 십삼억이 십삼억까지, 십삼억까지는 여기에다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배우자가 여기 피상속인이랑 나이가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이걸 받아도 그, 어, 공제받은 게 또 제이 차 상속이 되니까 그 부분을 할 때는 협의할 때 잘 판단해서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런 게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각각 팔 점 오, 팔 점 오, 십삼 억 이렇게 이제 이게 상속재산을 가져가는데 이 육억 사천에 대해서 내야죠. 그죠? 그러면 육억 사천을 단순히 이렇게 가져간 만큼 곱해서 하는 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들 중에서는 증여를 먼저 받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그죠? 그것도 상속재산에 포함시켜 가지고 증여세는 빼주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상속세 부담률이라고 별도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이제 좀 복잡한데, 그거는 뭐 세무사 같은 데가 프로그램에 숫자만 집어넣으면 다 이렇게 나옵니다. 굳이 계산을, 그것까지 계산하는 건 복잡하니까 뭐 할 필요는 없고 대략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 세부는요, 이 세부는 이 삼, 비상속이 남긴 상속재산에 대한 상속세 육억 사천에 대해서 연대 납부 의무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상속세 육억 사천만 원은 피상속인이 남긴 재산에 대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자기가 상속인으로 된 이상 이 상속세를 낼 의무가 있는 거예요. 돌아가신 사람한테 세금 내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만, 다만 이분이 팔억 오천을 받았죠. 그럼 상속세 부담률을 계산해 가지고 나온 상속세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범위 내에서 그만, 그만큼만 내면 되는 상속세 부담률이라고 있어요. 상속세 부담률. 계산하면 거의 뭐 특별히 정의받은 거 아니면 이거 비슷하게 나옵니다. 부담률에 의해서 상속세를 낼 건데 자기는 내고 이, 이 사람도 상속세 부담률에 내고 이렇게 해서 부담률을 냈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죠. B는 안 내고 그냥 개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A와 C가 연대납부 의무가 있다 그랬죠. 자기들이 받은, 자기들이 여기에서 상속세를 내고, 그죠? 상속세를 내고 또 다른 비용이 있으면 다른 비용을 공제를 한 상태에서 남은 재산이 있잖아요. 실제로 받은 재산. 그 재산이, 재산의 범위 내에서 육억 사억 전체의 책임을 져야 돼요. 연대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손해는 안 보죠. 그, 이 자기가 받은, 실제로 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 상속세를 연대납부 의무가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유산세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제 유산취득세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 유산취득세 방식은, 어, 먼저 상속인이 얼마를 받았는지를 알아야 여기서 얼마를 받은 상속재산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기 때문에 삼십억을 먼저 나눠요. 이렇게 뭐 A, B, C 이런 식으로 법정 지분도 나누든 협의해서 나누든, 그럼 법정 지분을 나눴다고 하면 팔억 오천, 팔억 오천, 십삼억이 되잖아요. 여기에서 계산하는 거예요. 팔억 오천에서 상속세, 상속세율을 적용시킵니다. 상속세율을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면 여기는 공제가 없느냐? 요거 그대로 기초공제 있잖아요. 기초공제 이억, 자녀공제 영 점 오억 이렇게 하니까 이억 오천을 뺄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일괄공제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건 입법 정책상의 문제예요. 제가 보기에는 유산세 할 때는 일괄공제를 해주는데 유산취득세에서는 일괄공제 해줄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각자 분리가 됐는데 일괄공제 해줄 이유가 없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기초공제 이억만 해준다고 가정하면 기초공제 이억에다가 자녀공제 뭐 영 점 오 해서 이 점 오를 빼주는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우선 그럼 요 공제를 다 받는 걸로 계산해 볼까요? 그럼 여기에 기본적으로 오억을 뺄 수 있잖아요. 여기서 팔 점 오억에서 팔 점 오 마이너스 오억을 하면 삼 점 오억 남죠.
삼 점 오억이면 이십 퍼센트 구간이란 말이에요. 곱하기 영 점 이 마이너스 누진공제 영 점 일 계산하면은 칠천만 원, 일천백, 영 점 육억, 육천만 원 내게 되잖아요. 현재 기초공제, 자녀공제를 일괄공제까지 다 인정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영 점 육억이 나오겠죠. 그죠? 여기는 십삼억에서 자기는 기초공제 이억에다가 배우자 공제 오억, 칠억을 빼면 육억이 남죠. 육억은 삼십 퍼센트 공제 삼억을 넘어가니까, 아, 저 오억을 넘어가니까, 그럼 여기는 영 점 삼, 그죠? 누진공제가 일, 영 점 육이란 말이에요. 누진공제가 영 점 육이 되죠. 그러면, 어, <clears throat> 계산해 보면은 일억 팔천에서 육천을 빼니까 일 점 이억이죠. 그럼 보세요. 요 두 개 합하면 일 점 이억, 요 합하면 일 점 이억이니까 토탈에서 얼마인가요? 이꼴 일억, 이억 사천만 원 되잖아요. 무려 세금 차이가, 예, 사억이나 납니다. 국가에서 이렇게 해줄 리가 없죠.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게, 어, 기초공제, 자녀공제, 배우자공제 이건 유산을 통으로 받았을 때에 너무 크니까 빼주는 거, 빼주는, 이, 저, 법률을 그렇게 규정해 놓은 거죠. 유산 취득세를 보면 각각이니까 여기다가 바로 공제 하나도 없이 바로 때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결국 입법 정책상의 문제지 거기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 없거든요. 상속, 피상속인의 유산을 상속인이 넘겨받는 것도 법률의 규정에서 넘어오는 거예요. 우리 민법 천오 조에 보면, 우리 민법, 민법 천오 조에 보면요, 피상속인이 남긴 재산에 대해서는 그 재산의 권리 의무를 상속인이 포괄적으로 승계하도록 되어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런 법률, 이런 법률 규정이 없고 그냥, 어, 피상속인이 남긴 재산은 국유로 한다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법률로. 그게 헌법에 위반되는지 안 되는지는 또 따져봐야 되겠죠. 헌법 고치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국가의 정책, 국채 정책 개념도 정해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유산 취득세로 바뀌는 것도 법률로 정해지는 것이고, 또 상속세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유산 취득세 넘어가는 것도 결국 법률 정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산 취득세가 반드시 이렇게 자기들 이 취득분에 대해서만 한다고, 한다고 하면 이게 상속, 상속세 과세 표준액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나누어지니까. 그러면 세금이 굉장히 쌓인단 말이에요. 이거를 하면서 기초공제도 그대로 살려준다? 그렇게 될 리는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산취득세, 우리가 유산세를 취득하고 하고 있지만 여기 계산할 때 상속세 부담률을 따로 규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굳이 유산세를 갈, 유산취득세를 갈 이유는 저는 없다고, 없다고 봐요. 다만 이제, 에, 자녀공제 요 일, 유산세를 하면서 기초공제나 자녀공제를 합한 일괄공제를 한 십억이나 십오억으로 올려주면 중산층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유산취득세를 갔을 경우에는 자녀가 하나면 더 세금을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기초공제 요대로 하면 똑같겠지만 기초공제가 이런 일괄공제가 좀 줄어들면 자녀가 한 명이면 유산취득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결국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에 조카든 친구 자녀든 자기 양자로 해놔놓고서 이렇게 탈세하는 현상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녀가 많을수록 적게 내니까. 그죠? 그래서 유산취득세 했다고 해서 우리 납세자에게 세금이 적게 된다, 이렇게 할 사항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 유산, 이 유산세를 정하든 유산취득세를 하든 그것도 법률 규정에 의해서 하는 거고요. 기초공제, 자녀공제, 배우자공제 얼마를 할 거다. 이것도 법률 규정으로 정하는 입법 정책상의 문제거든요. 여러분들, 에, 우리가 상속과 증여를, 그죠? 상속과 증여를 우리 똑같이 보잖아요. 세율이 똑같고 상속세 및 증여세법의 단행 법률이 같이 규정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나 이 상속과 증여의 법적 성질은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상, 증여는요, 계약입니다. 계약. 계약이니까 이건 법률행위죠. 네. 법률행위니까 민법에 있는 모든 그런, 어, 또 민사특별법 관련된 상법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법률행위라는 것은 사적 자체의 원리에서 사유재산, 사유재산 제도가 인정이 되고 사유재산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엄청난 큰 원칙이니까 거기에서 법률행위 자유원칙이 나오는 거고, 법률행위의 계약과 단독행위 두 가지가 있는데 계약이 거의 법률행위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해요. 그래서 계약 법률행위 자유원칙이 계약 자유원칙으로 어, 분리해지고 있는 거거든요. 법률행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법률행위의 취소, 그죠? 조건과 기한을 붙일 수가 있고 취소할 수 있고 해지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증여는. 거기에 반해 상속은요? 상속은 법률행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상속이 뭡니까? 상속은요, 사망이라는, 사망을 우리 법에서는 그 사, 사건이라고 분류를 해요. 어, 그 사망이라는 사건에 법률의 규정이 법률 규정에 의해서 주어지는 권리 변동을 상속이라고 해요. 상속이 법률 효과냐? 사망이라는 것에 의해서 나타나는 법률, 이렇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법률 효과는 법률 행위가 있어야만 이 법률 행위가 사회적으로 적법타당하고 그 다음에 현실 실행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 특정돼야 되고 그렇게 돼서 요건을 갖추었을 때 법률 행위에는 법률 효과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여를, 증여계약을 했는데 그게 적법하고 타당하고 실행 가능하다 해서 요건이 갖추어지면 증여계약에 의해서 소유권이 이전되는 권리 변동이 발생하잖아요. 그거는 법률 효과가 되지만 상속은 법률 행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거를 법률 행위에 내가 의사를 가지고 뭐 죽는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건 자연현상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럼 그 자연현상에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권리 변동을 주는 거예요. 피상속인, 피상속인 재산에서 소유권이 상속인으로 포괄적으로 이전된다고 법률 규정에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상속세법에 나오는 기초공제, 자녀공제, 배우자공제, 뭐, 그 다음 일괄공제, 어, 재해공제, 뭐, 동주택공제 이런 것들도 법률 규정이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법률 규정, 규정에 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유산취득세로 가게 되면 전부 다 이거 손질을 하게 돼 있다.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상속이 줄어드는 건 별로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게 유산세에서도 이 상속세 부담률을 해가지고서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한, 한 부담되는 거를 이렇게 한도를 정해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굳이 유산취득세로 갈 이유는 없는 거죠. 하나 더 설명드릴 거는, 만일에 이렇게 나누어졌는데 이분들이 한 명이 예를 들어서 세금을 안 냈으면 다른 사람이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부담도 있지만 그렇게 내어준다고 해서 증여세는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연대 납부, 이 A 자체도 B가 얘를 안 냈다. 그럼 A가 B 걸 내줬다. 상속세를. 그렇다 하더라도 A는 이 상속세에 대해서 자기가 받은 범위 내에서는 납입 의무가 있잖아요. 자기 것만 내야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연대 의무가 있, 있기 때문에 대신 납부를 하더라도 증여세 나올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유산세, 유산취득세가 어떻게 음, 개념이 어떻고 이렇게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적용된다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향후 뭐 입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아무 대대적인 손질을 해야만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당분간은 변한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뭐, 어, 긴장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